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Three Factory 이무연입니다. 어, 얼굴이 안 보여요. 오늘은요, 펌웨어 업로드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펌웨어 업로드를 하려면 먼저 저희가 에스디 카드에 드림 에스디 카드를 열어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마를린 델타 투 저희가 만들어 놓은 펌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큐브라는 어, 샘플 출력 G코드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slicing 프로그램 십오 점 공 점 일, 그 다음에 조립 매뉴얼, 사용 매뉴얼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펌웨어를 업로드 하냐면, 먼저 우리가 마지막에 조립했을 때 프린터에서 유에스비 케이블을 빼냈죠? 그걸 컴퓨터하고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고, 아리, 아두이노 플랫폼에서 마를린 펌웨어를 업로드하는 거기 때문에 아두이노 플랫폼을 다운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웬만하면 최신 버전 말고 아두이노 일 점 육 점 오 버전을 다운받으셔요. 어떻게 다운받냐고요? 찾아보셔요. 공부하면 알아요. 금방 찾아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어, 업로드를 시키냐면, 먼저 파일 열기를 하셔요. 열기를 하면 저희가 드린 마를린 델타 투에 보면 확장자가 아이엔오, 아이엔오, 델타 투 아이엔오 요게 있습니다. 요걸 여시면 됩니다. 열기를 하고 하면 이렇게 멋지게 떠요. 그 다음에 연결을 해야 돼요. 근데 연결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포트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포트, 포트를 반드시 잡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포트가 안 잡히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에스디 카드의 드라이버를 좀 깔아보세요. 중국산 아두이노는 안 깔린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플랫폼을 처음 깔았을 때는 주로 우노로 이렇게 도구를 또 눌러보시면 우노로 설정해 있어요. 보드가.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오육공을 꼭 바꿔주셔야 돼요. 자, 볼까요? 다시 그러면 아두이노 메가 이오육공, 그 다음에 포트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업로드하냐? 컴퓨터가 연결이 됐으면, 자, 여기 이걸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이렇게 어떻게 돼요? 먼저 스케치를 컴파일 합니다. 컴파일, 컴파일이 끝나는 대로 uploading이 이루어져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요. 많이 걸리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까요? 짜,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configuration을 보면 여기에 설정 값들이 쭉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이걸 공부하면 좋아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쓰리디 프린터를 만들 때 여기 몇 가지 정도만 수정해 주면 되거든요. 자, 이거 쭉 보시면 됩니다. 자, 스케치 컴파일 중이에요. 화장실 갔다 오지 마세요. 금방 끝나요. 이렇게 보면 여러 가지 설정 값들이 쭉 들어있어요. 이거 한번 번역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 델타 큰 것도 만들 수 있고, 작은 것도 만들 수 있고, 자, uploading이 이루어지고 있죠. 금방 완료가 돼요. 자, uploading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너무 어렵죠? 어렵지 않아요. 금방 할 수 있어요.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 부천으로 연락을 주셔요. 자, 업로드가 완료됐죠. 이러면 끝났나요? 끝났어요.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마를린 펌웨어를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